이거 여기다가 넣고.
이야 유튜브각 오지게 보내 데드 스페이스 키키키키윽.
아, 이거 아니야! 정신 차려, 서새봄! 아, 저거는 저 선인가 보구나. 근데 그럼 진짜 모르겠는데? 활동하려면은 전력이 필요합니다. 뭔가 문이 열리면서 애들이 막 등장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버그인 것 같다? 오케이, 그럼 한번 로드를 해볼게요. 일단 여기까지 들어오는 건 똑같아. 외국인이 버그라고요? 아, 여기 원래 배터리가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게 버그라고? 그럼 나 어떻게 깨? 외국인이 말 안 해줬으면 이거 진짜 아무도 모를 뻔했는데?
원래 저런 구석마다 바닥에랑 배터리 하나씩 있고.
아니, 배터리가 없는데요?
몇 시간 전에 채팅에서 누군가 배터리 안 나오는 버그도 있다고 말했긴 했었던 걸 보면.
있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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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발.
엘베에서 내리자마자 왼쪽에 배터리 보여야 정상이야 누나 유.
아, 절 한번 하고 들어가자고요? 오케이. 배터리님 나와주십시오. 배터리님 나와주십시오. 배터리 신이시여 나와주십시오.
대충 TV는 사랑을 실고 브금.
배터리님 나와주세요.
없어라 없어라 없어라.
아니, 어떻게 된 거야? 1시간 전으로? 아, 얘네도 그냥 이걸로 잡아. 천천히 잡아. 천천히 나올 시간을 줘.
절대 배터리님의 신기를 건드려선 안 돼.
그래서 이 정도면 솔직히 진짜 열심히 했잖아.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배터리 신이시여 도와주시옵소서.
홍진영이 부릅니다.
비나이다.
사랑의 배터리.
비나이다. 여러분 같이 응원해 주십시오. 문이 열리네요.
나는 감정을 지배할 수 있다.
그대가 걸어오죠. 첫눈에 난 사랑인 걸 알았죠.
배털 밀어도 소용없어 돌아가. 배터리 신이시여 강림하소서 물결.
고개를 돌아주세요!
실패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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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했다.
누나 우리 망했나봐.
데드 디스크 스페이스 디귿디귿.
아, 캐릭을 한번 죽여볼까요? 그래. 이거 될 것 같아. 나 될 것 같아. 나 희망 찾았어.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시오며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문도 꽂혀서야 한대요.
아멘.
Amen.
진짜 이게 제일 가망성 있어. 죽었잖아. 그럼 다시 로딩돼야 되는 거잖아. 배터리님 얼굴에!
이런 얘긴 잘 안 하는데.
부처님에게도 빌어보시죠.
그냥 쿠팡에서 시키죠? 그게 더 빠를 듯 크.
이 정도면 세상이 억까한 거다.
우리 그냥 풍월량님 유튜브 같이 보자. 나머지 한 시간 분량 풍월량님 유튜브로 풍월량님 엔딩 보지 않았을까요?
다이소 가서 사오자.
11챕터부터 하자고? 11챕터면 여러분 1시 50분 거야. 나와주시옵소서. 배터리님 나와주시옵소서. 배터리. 로딩 1, 2, 3, 30초. 오케이, 로딩 시간 기다려줬어. 나 떨려. 있었다고? 있었다고? 어! 나는 승리했다.
인간 승리.
나는 승리했다! 오, 있다 있어!
SSD는 치우고 챕터 다시 시작은 무적이다. 반박시 니 말이 좋음.
있다 있어!
마커님께서 배터리를 드디어 주셨어.
엔딩 다 봤다. 이제 갑시다.
뭐예요?
배터리님 나와주셨군요.
나오면 뭐해? 아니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
레전드.
아니 이러고 싶어도 이렇게 안 되겠다.
뭐야, 무슨 일이야.
아니 진짜.
이것이 방송 천재?
컴퓨터 배터리를 뽑으셨나요?
아니 억까가 너무 심하잖아 진짜.
이게 바로 진정한 공포게임이구만 크.
이거
누나 나 너무 웃어서 배 아파 크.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지 진짜? 진작에 2시에 엔딩 봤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유튜브각 챙겨주는 게임이네. 갓게임.
아 여러분 설마 나오겠죠? 이제 로딩이 바뀌었으니까 설마.
배터리 게이트. 이게 진짜 공포 게임이지.
아! 깜짝이야! 아 뭐야 안 죽었었구나? 아 깜짝이야. 아 있겠지. 있어야만 해.
다시 켰는데 배터리 다시 없으면 레전드.
아니 이거 말이 안 돼 진짜. 여러분 그러면 아니 이거 진짜 없으면 말도 안 돼 진짜. 있어? 있어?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편집자님 빵으 굿.
이거 여기다가 넣고.
이야 유튜브각 오지게 보내 데드 스페이스 키키키키윽.
아 이거 아니야! 정신 차려 서새봄!
방송각 레전드다 진짜.
아니, 지금 정신줄을 약간 놓은 거 같은데 배터리에.
아니 나 편도 부어서 고통스러운데 이거 보고 고통을 찾으며 대성통곡 중이야 키키키키키키.
아니 나도 어이가 없어서 웃겼어.
방송에서 게임하다가 실시간 블루 스크린 뜨는 거 리엘은 처음 본다. 새봄추 3 대역가 1, 외운기 2, 골드 프로젝트 3, 배터리.
드디어 해제됐습니다.
배터리를 찾았다고?
아, 이거 올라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 안돼.
어우, 얘는 너무 빠르게 돌아가는데? 아이, 위로, 위로, 위로. 위로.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됐다. 나는 승리했다. 아, 아닌가? 나 여기 다시 돌아온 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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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야, 여기. 새봄추 여기야. 나는 승리했다. 여기까지 올라오게 기다려준 트수들에게 감사의 인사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재미있다. 지금 배터리 겹고 나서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신 트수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해치웠나.
아리가또냥.
네, 노래하지 마세요.